안녕하세요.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 와, 저는 오늘 전라도로 갑니다. 지금 이제 전라도에 눈이 엄청나게 왔다 해서 바로 채비를 하고 달려갑니다. 일단 가는 곳은 이제 전라도 정상군 쪽에 이제 방장산으로 갑니다. 일단 뭐 오늘 비박지는 이제 방장산 정상은 아니고요. 일단 뭐 억새봉 쪽에 이제 활공장 쪽으로 해서 일단 텐트를 칠 생각입니다. 일단 지난주에 눈이 엄청나게 왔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지만은 하필 또 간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가는 날 또 눈이 또 그쳤어요. 아, 진짜 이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일단 나중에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안녕. 좀 더 봐. 좀 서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입구 올라가는 길 입구입니다. 자, 오늘 저희 그 방장산 억새봉으로 이제 가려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기장대가 있고요. 국기 기장대하고 뭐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전라북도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이쪽으로 방장산 쪽으로 해서 저쪽 그 경사 깊은 데로 올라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이제 억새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그 뒤 보시면은 썰매도 두고 왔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올라가서 임도에서 이제 한번 썰매 타는 모습하고 뭐 여러 가지 눈사람 만들고 같이 빨리 가갖고 놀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거 뭔데 이거? 우와, 우와, 여러분 깊이, 와, 이거 보십시오. 기본 아이젠과 그 스패츠를 항상 착용하고 올라가셔야 돼요. 보시면 물 빠지는 게 상당합니다 지금. 와, 일단 뭐 안전 사고 없이 초입은 바로 경사이기 때문에 조심히 올라가도록 할게요. 억새봉 2.7km고요. 억새봉 2.7km고, 자, 여기 현위치에서 쭉 여기 억새봉까지 2.7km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눈이 생각보다 많이 왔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찍으면서 올라가도록 할게요. 가자, 고고. 야, 경사가 와, 장난 아닌데요. 와, 경사를 했습니다. 와,
Waste another day, eyes on my display. You say we need a change, and I feel that you mean it.
진짜, 와, 저 경사 너무한데요, 지금.
You mean it. But you're so right, we're losing track of time. Buying things online, and it's not like we need them. We don't need them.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
천천히 가자.
We need to slow down. Embrace the love we found. For you and I were safe and sound.
거의 죽겠습니다. 와, 초반에 여기가 와, 너무 이제 경사 높아갖고 거의 뭐 초죽음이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진짜 가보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와, 보시면 경사가 진짜 더 심해요, 저보다. 와, 진짜 미친듯이 끝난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계속 완전 미치겠어요, 지금. 아, 가보도 간만에 이제 테라플레인 두고 왔는데, 아, 빡시네요. 좀만 더 힘내갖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 좀 더 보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가 좀 보이네요. 방장산은 뭐 4.1km인데 저희는 뭐 어차피 억새봉이기 때문에 키로 정도 남았네요. 끝없는 눈밭에 맛있게 올라가라.
아, 힘들어. 진짜 힘드네요. 진짜 힘드네. 와, 씨. 와, 죽어. 와, 이제 0.10km 갔네. 와, 아직 2km 정도 남았습니다. 이쪽에는 폐쇄됐네요, 여기는. 아까 여기로 한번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로. 큰 나무 사이에 길이네요. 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죽 같아. 여기 대나무 숲 같은 데 있어요. 여기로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부터 진짜 정말 산행인가? 와, 우, 조심해야겠다, 진짜. 우, 우, 와, 와, 맛이 좋다. 대나무 참 이쁘게 되네. 와, 야, 좋다. 좋다. 아까도 이정표가 있는 것 같아요. 와, 한 시간 좀 걸었는데, 아, 죽을 것 같아. 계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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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야, 야, 위에는 바람 많이 분다. 야, 표지판 다 뜯기네. 어디고? 표지판에는 없네요. 억새봉까지인데, 한 정도 맞겠네요. 아, 멋있다. 자, 지금 이제 와, 많이 올라왔어요. 정상은 아니도, 억새봉까지는 아니도 좀 많이 올라왔어요. 와, 이 올라가니까 바람이 많이 불고, 아, 눈도 많이 깊어졌어요. 와, 지금 습기가 다 차갖고 앞이 안 보이네요. 와, 그 정도로 보시면은, 아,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아, 깊다. 많이 깊어졌어요. 오, 없어서 진짜 많이 깊어졌어요. 다시 또, 오, 요것만 또 넘으면은 거의 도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네요. 자, 힘만 좀 더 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고! 아, 깊다. 오, 진짜 많이 왔네. 아, 진짜 많다. 아, 이제 우리가 이정표 또 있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임도는 없네요. 아, 계속 산행인데, 여기 거의 정상인데, 저기라서 아이가. 아, 그 정상처럼 이제 아주 높은 데인데, 이제 반항합니다. 아, 이게 갈미봉이네. 여기가 갈미봉이네요. 아, 억새봉까지 1.4km 남았습니다. 아, 이제 반 남았나. 아, 멋있다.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죽겠습니다. 산 타는 게 너무 힘드네요, 이게. 바람도 엄청 불고 춥고, 최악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다시 좀 평탄한 길이 나오긴 나오는데, 귀가 이제 춥네요, 이제. 귀가 시릴 정도로 춥습니다, 이게. 깊이도 깊고, 바람 엄청 부네요. 진짜 이 고립되면 죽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진짜. 옆에 나왔습니다. 이제 옆에 나왔네요. 억새봉까지 1km가 남았습니다. 와. 억새봉까지 1km고, 한 30분만 가나? 방장산까지는 3km입니다. 일단 저희는 억새봉까지만 가는 걸로 하고, 방장산까지 가면 아마 고립될 것 같아요. 좀 쉬다 가도록 할게요. 예, 마지막 1km이기 때문에 안 쉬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이팅! 고고고고고! 한국 우리 박지 억새봉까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거 눈길은 체력 소모가 너무 커갖고, 힘드네요. 여기 임도인가? 임도가? 임도? 임도 맞네. 이쪽에는 임도 길이고, 여기로 억새봉까지 여기로 쭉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뭐지? 저리로 가지? 저 아니야? 어디 갈래? 여기 패러글라이딩 여기로 200m만 가면 들어가면 정상 억새봉이고요. 이쪽에 방장산 가는 길입니다. 아까 저희 그 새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그 자전거 가는 도로로 임도로 이제 해서 갔습니다. 여기 참고하시고 여기로 편하게 산길 말고 편하게 가려면 여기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관실이 있네요. <laughs> 없는데 일단 뭐 아까 열어보니까 문 열리더라고요. 관실 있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다 왔다 이제. 여기는 이렇게 데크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입구네요. 아까 산길은 가운데 지점으로 오는 길이고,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 왔네요. 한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방장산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딱 근데 이 자리 좀 같아. 아, 나머지는 경사가 있어갖고 치기 좀 그렇고. 어휴, 멋있다. 돌봐야 나중에 돌보자. 나중에 텐트 치고 둘러볼게. 자, 와, 이게 너무 춥네요. 지금 거의 한 영하 17, 8도 되겠네요. 와, 일몰 지금 영상 저희 박지, 저희 텐트랑 저 쉘터, 저희, 와, 일단 앞으로 이제 죽어갖고 일단 폰카로 가겠습니다. 일단 저희 박지 일몰이, 야, 멋지게 내려옵니다. 진짜 멋있다. 이거 찍으랍니다. 다음 가보겠습니다. 가서 찍을게요. <laughs> 아, 찾아가고. 일몰이 곧 다가옵니다. 여기는 지금 억새봉입니다. 억새봉이고, 누가 이제 캠퍼들이 좀 많이 좀 왔어요. 생각보다. 때문에 주변으로는 야, 멋진 경관입니다. 이게. 와, 세상이 보일 정도로.
야, 콜라 맛있겠노?
지금 콜라 먹나?
콜라가 더 맛있겠노?
와, 근데 콜라는 한 먹을까 우리? 자, 짠하자. 이야, 자, 고생했다 오늘.
와, 오리 콜라.
와, 고생했다. 자, 짠. 짠, 고생했대.
우와,
어이구야, 고생했다. 오리가 이게 뭔데? 오리가.
오리 훈제.
오리 훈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맛있겠다. 근데 안 떨어지는데.
어,
<laughs> 야, 씨.
적당하네.
야, 이거 먹을 수 있나, 진짜. 와, 한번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아, 어우. 어우. 타워. 오늘 그 바로쿡 요리는 한번 뭘까 볼까요?
이야, 오뎅탕. 이야, 우리 일반 그 슈퍼에서 살 수 있는 이런 오뎅탕에다가 땡초 좀 넣고, 한번 맛이 일품입니다. 이야, 보십시오. 야, 라면 이후에 이제 그 오뎅탕 2탄. 이야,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그 라면도 맛있었지만은 오뎅탕도 과연 어떤 맛인가? 보십시오. 연기가, 야, 식욕을, 죄송합니다. 숟가락을 반대로 돌렸네요. 일단 아이스박스에 물이 얼음 녹았는지 한번 이런 식으로 물이 다 얼려 있네요. 잘 안 흘립니다. 아까 얼었네요. 와, 알찐 침낭에 안 놔뒀는데, 텐트 안에만 놔뒀는데, 다는 얼지 않네요. 효과가 있긴 있네요, 이게. 이 상태로 뭐 침낭에 넣으면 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우, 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와, 나가지 못하겠네요. 와. 그래도 한번 나가볼게요. 침을 맞이했기 때문에, 와. 와, 다 얼었네. 와, 우씨, 와. 지금 밝았습니다. 낮이 아직 출 올라면은, 와, 저 의자에서 저 밑에, 와, 춥네.
와, 멋있다, 이쪽. 아.
아.
이야. 오케이. 여기도 탭 조심해야 되고, 아씨. 자, 저희 오늘 방장산 그 억새봉에서 비박을 하고 이제 철수를 합니다. 일단 보시는 것 같이 주변 정리 다 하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일단 정리 빨리 하고 하산해서 내려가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갈게요. 일단 아쉬운 마지막 장면을 보시고, 야, 자, 억새봉의 마지막 view를 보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어제 왔던 내려가는 밑에 길, 밑에 해서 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간밤에 바람 엄청 불어서 텐트 진짜 찢어졌어요. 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람이 잠잠합니다. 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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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잠시 그 임도로에서 내려왔습니다. 야. 진짜 너무 많이 왔네요, 여기. 진짜 많이 왔어요. 보시면 이제, 겨울왕국이죠. 좋다. 양해 바랍니다. 화질은 좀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있습니다. 야.